칠월엔 땅콩을 심어야 하는 이유. 건강과 수확 두 마리 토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 제철 작물 땅콩의 효능과 재배 팁을 알려드립니다. 일. 땅콩의 효능. 식물성 단백질과 불포화지방산 풍부, 심장 건강에 도움. 비타민 E, 레스베라트롤 함유 노화 방지, 항산화 작용. 식이섬유로 장 건강 개선. 하루 한 줌 콜레스테롤 감소에 긍정적. 이. 땅콩 재배 방법. 칠월 파종 시 유의사항. 칠월 초까지 파종 가능. 배수가 잘 되는 흙에서 충분한 일조량 확보. 땅속에서 열매 맺음으로 넓은 간격 유지. 꽃이 피고 나면 토양 덮기 토복 중요. 수확 시기는 개화 후 약 구십 일에서 백십 일 후. 추가 꿀팁. 땅콩은 칼륨이 많아 나트륨 배출에 도움. 껍질째 볶으면 항산화 성분 이 배 이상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